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연이 이름 말해야지. 박시연입니다. 오늘은 쭈꾸미 삼겹살 볶음을 준비했어요.
네.
시연이 맛있어요? 그리고 된장찌개, 맥주. 이거는 오디주 100% 오디. 자, 오늘 그럼 먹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108이 시작해. 아빠, 나 안 보이잖아.
그럼 우리 어떻게 할까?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지?
어, 그치?
그러면 시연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만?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하면 시연이만 보이는데?
아, 진짜로.
어?
아빠 이렇게 하면 안 보여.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 되지?
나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나.
오늘은 쭈꾸미입니다.
나 아빠 옆에 가야겠다.
시연이 아빠 옆으로 더 와.
아빠 옆에. 아빠. 아빠, 아빠.
응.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응. 더 와.
이거 더?
응, 됐다.
어, 됐다.
응.
어, 아빠가 안 보여.
아빠?
어, 아빠 보였는데?
아빠 보여?
어. 아빠, 근데 맛있다.
완전 맛있어요.
네, 맛있죠?
쭈꾸미 먹방입니다. 아들과.
응, 너 조금 먹어봐. 조금 먹어봐. 맛있어, 쭈꾸미?
너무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네. 우리 시연이는 5살이에요. 근데 영탁이 노래를 너무 잘 불러요. 진짜 가수처럼 불러요. 그죠?
아빠, 가수에 나가면 되겠다. 노래 연습.
응, 시연이 짠!
응. 어딨어? 어, 위였다.
자, 따르고 시연이도.
자, 저도 따라할게요.
네, 시연이도 따르세요.
네.
너무 많이 따랐다.
괜찮아. 짠! 짠 해야지! 짠!
짠할까요?
어, 짠.
어.
짠, 짠.
짜자잔!
짠! 6번.
그거는 국남이 아저씨 거야.
응.
와. 그만 먹어, 시연이. 쭈꾸미가 보여드릴게요.
기가 막힙니다. 아주 기가 막혀. 우리 아들 다 먹었어. 여기는 야경.
와. 와.
나중에 유튜브에 영상이 안 지워지니까 우리 아들들하고 추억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방송을 찍습니다. 다른 이유는 없고요.
네. 아빠 손 본다. 아빠 손.
저희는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네. 우리 밖에서 먹어요. 여기 밖에요. 그쵸?
여긴 베란다예요.
네, 베란다. 베란다를 왜 나가죠?
밖에 나가면 더우니까.
네. 저기 나무, 저기 밖에 나무 더져. 그래서 밖에 나왔습니다.
어우.
노이즈 대장.
시현이는 이제 물.
아빠, 물 많이 따라줘. 내가 다 먹을게, 물은. <laughs> 아빠 뱃살 이만큼 나왔다. <laughs> 아빠, 다 먹고, 나.
소통을 하고 싶은데 주제를 뭘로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게 생각했는데 그냥 가장 공감되는 게 우리 30, 40대들 가장들 이게 제일 공감이 될 것 같아서 뭐 많이 먹고 뭐 이런 건 안 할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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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나 뱃살 많이 커졌지. 아빠는 뱃살.
기니부가 끝나고 내일부터 출근해요.
<laughs> 아까 나 데리고 우리 족발 먹고 치킨 먹어.
음.
아빠 많이, 아빠 그거 맥주야?
어우,
어우, 커피 먹은 거 같아, 커피. 커피.
너무 쓰네. 잔을 바꿀게요.
어우, 잔을 빼. 다 바꾸지 마.
아빠 그러면 안 돼.
<laughs> 왜?
술 취할 것 같아. 매일매일 이렇게 요리를 해서 방송을 찍을 건데요.
아, 네.
뭐 큰 욕심 없으니까
네. 뭐 욕심은 없고.
자주자주 봐주세요.
에. 음. 음. 음.
구독과 좋아요.
음.
<laughs>
먹지 많이 찾아주세요.
근데 제가 한 건데 너무 맛있네요. 와. 응?
아빠, 조금 나간다, 나가, 나가. 아빠
제가 요리에 소질이 없는데 그냥 막 하는 걸 좋아하는데, 야, 이건 진짜 맛있어. 쭈꾸미집 파는 데가 더 맛있어.
아빠 때문에 그래서 다 나가잖아.
이거 녹화 방송인데?
아빠, 먹가 방송이잖아. 그러니까 안 나지.
너무 맛있어요. 너무.
너무 맛있습니다.
시원이 어때?
맛있어.
짜잔 짠.
<laughs>
자, 이제 떡을 한번 먹어볼까?
불을 켜줘, 얘 그냥.
어우,
어우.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네. 아빠, 근데 왜 창문을 열어놨어?
그냥.
어, 아빠.
다음에는
응. 다음에는 밖에서 먹고, 다음에는 저기서 먹게.
닭갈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에는 김치찌개나 다음은 네.
김치찌개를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알았어요. 알지?
응. 아, 진짜. 아빠, 그럼 아빠를 내가 도와줄게.
그래?
그래? 아빠가 그런 야채 하지 말고 내가 야채를 줄게.
두부가 마트에 싸길래 세일해서 샀더니 오늘 한번 못 먹어. 시큼해서.
시큼해서.
야, 이게 뭐야, 박시원.
뭐?
아, 진짜 박시원.
너 가만히 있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앉아. 방송 찍었는데 자꾸 일어나고 그러면 어떡해.
간지러워.
어디가? 아빠가 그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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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러분, 우리 둘째 아들인데요. 너무 똘똘해요. 진짜 너무. 어쩔 때 미안해. 너무 똘똘해서. 5살인데. 아휴.
그 수인이 댓글 남겨주지 마세요. 구독자들
말해 뭐 하겠어요, 그죠? 둘째들이 서러워.
이제 꺼내. 구독해주세요.
이제 아빠.
나도 둘째인데, 아유, 둘째도 서러.
뽀삐고 뽀삐고 뽀삐고.
뭐 물론 안 그런 집도 있겠지만
아빠, 내 떡볶이를 왜 먹어? 내 밥을 왜 먹어?
누구나 먹는 거야, 아빠랑.
알았어.
아, 기분 좋네요 오늘.
저도요. 아빠 때문에 조회수가 안 나잖아.
나중에 실시간 스트리밍 되면 한두 분만 들어와서 같이 이렇게 술 한잔 먹으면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엄마, 아빠, 오늘 김치찌개 먹지 말고 오늘
응. 내가 다음에는 김치찌개 기가 막히게 사태 김치찌개를 끓일게요.
아빠 그거 아니고 두부김치찌개를 끓여야지.
응. 알았어. 두부도 넣을게.
응, 안 맵게 해줘.
응. 아빠 긁어줄게.
어.
일로 들어와, 이걸로.
이러? 들어왔어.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
막걸리 한 잔 불러줘.
막걸리 한 잔. 뜨뜨뜨뜨르 뜨뜨뜨뜨뜨르 뜨르 뜨뜨뜨. 황소처럼 이만하셔도
이쁘죠, 여러분?
살리살 만약 그저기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폭망했어요. 나빠처럼 쌓이시다면
잘한다.
가슴에 내 못이 박어 온난 나를 달래주시는 나랑 약간 아름다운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공망했어요.
응, 잘한다, 시원이.
됐어.
응, 잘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준비됐나요?
네네, 아빠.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시연이 꿈이 뭐야?
하나, 둘, 응?
시연이 나중에 커서 뭐 되고 싶어?
아빠처럼 키 크고 당근도 먹고
어. 오.
경찰이 되고 싶어.
경찰관이 되고 싶어?
경찰관. 그럼 나쁜 아저씨를 막 체포해서 이제 감옥에 들어가서 빡 물리쳐서 아빠 나 신부가 되고 싶어. 신부.
신부는 안 돼.
안 돼?
신부는 결혼을 못 해.
신부 못해?
신부는 결혼을 못해. 너 결혼하고 싶잖아.
아, 그럼. 아까 결혼했잖아, 결혼사진.
그래, 너 결혼하고 싶잖아.
아니야, 나 아빠랑 결혼했어. 안녕하세요. 수이지 아빠는 저의 아빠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크크크 크크크크.
너무 맛있네. 와.
봅시다.
너무 맛있다. 너무. 우리 집사람이 오바를 이렇게 해야 된대. 그래 재밌게 본대. 근데 맛 없으면 맛 없다. 맛있으면 맛있어. 이렇게 얘기해야지. 처음부터 얘기했지만 핸드폰 막 바꾸고 그러면 애들이랑 추억 있는 사진이 막 없어지니까. 그래서 요즘은 검색하면 나오잖아.
추억으로 가는 거
그걸 찍는 거야. 진짜로 라이브 방송 되면 이렇게 한 잔 먹으면서 소통하고 싶은 거지. 집일 집일 이렇게 해야 되는 세상이니까.
11일이야. <laughs> 아빠, 근데 내가 아까 전에 동영상을 못 찍었거든.
지금 찍어.
응? 못 찍어?
여기 동영상 찍고 있는 거야.
어? 근데 나만 그런 생인데.
<laughs>
꾸꾸.
이게 대충 한 15분, 18분, 20분 이렇게 찍더라고요.
네.
나도 그렇게만 찍을게.
몇 시? 새우, 새우, 새.
아직 많이 남았는데 첫 방이고 하니까. 자, 이만큼 남았어. 내가 너무 많이 했어. 손이 커. 내가. 이제 안녕히 계세요. 내일 또 봬요. 네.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 많이 달아주고요.
<laughs> 안녕.
안녕.